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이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듣기 시작하시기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은혜로운 메시지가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가 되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섬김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도전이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계속해서 영적인 양식을 공급받으시길 바라며 이 시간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충만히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아 놀라운 일들을 이루는 것처럼 보이는데 나의 삶은 이토록 평범하거나 혹은 고단하기만 한 것일까? 왜 저 사람의 사역과 인생은 저렇게 빛이 나는데 나는 제자리를 맴도는 것 같을까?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깊은 영적 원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당신의 은사와 재능, 그 잠재력을 온전히 꽃피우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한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난의 용광로를 통과할 각오입니다. 고난이라는 단어를 듣는 순간 많은 이들이 거부감을 느끼며 저는 거절합니다 라고 외치고 싶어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챔피언들의 언어는 바로 희생입니다. 그 누구도 자신이 원하는 편안한 방식만으로는 위대해질 수 없습니다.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바라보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영적 거장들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 그 이면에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치열한 대가 지불이 있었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얻는 과정이든 깊은 계시를 얻기 위해 말씀과 씨름하는 시간이든 수많은 영혼을 이끌기 위한 리더십을 깨우치는 과정이든 그 어떤 것도 거저 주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지식은 선물이 아닙니다. 성경은 진리를 사라고 말씀합니다. 무언가를 세우고 발전시키는 것은 본래 어려운 일입니다. 건축을 예로 들어볼까요? 거대한 빌딩 하나를 무너뜨리는 데는 과장 없이 단 몇 분이면 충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건물을 세우기까지는 설계와 구조에 따라 삼 년, 사 년 혹은 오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무언가를 세운다는 것은 이처럼 힘든 과정입니다. 사람을 세우는 일, 영적인 체력을 기르는 일, 기름 부으심 안에서 성장하는 일, 믿음을 견고히 하는 일, 영적으로나 지성적으로 지식의 창고를 채우는 일, 이 모든 것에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게 성경이 있으니 나의 아무런 노력 없이도 어느 날 신비롭게 저절로 위대한 인물이 될 것이라는 미신적인 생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은혜라는 개념이 잘못 가르쳐지면서 이러한 오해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물론 저는 은혜에 살아있는 증인입니다. 하지만 은혜는 결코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지는 공짜 티켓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중심과 태도를 보십니다. 은혜가 대가 없는 것이라는 오해는 수많은 사람들을 안일함과 나태함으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해주실 거야. 지금은 나를 비웃겠지만 내일이면 너희가 부끄러워 고개를 숙이게 될걸. 이러한 예언적 고백 자체는 좋습니다. 그러나 그 예언이 성취되도록 하나님과 동역하려는 자신의 노력이 없다면 당신은 여러 번 실망하게 될 것입니다. 위대한 사역을 꿈꾸면서도 그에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배우기 위해 자신을 낮추고 훈련받는 과정은 생략한 채 그저 한 번의 안수기도, 한 번의 impartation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목사님, 제 머리에 손을 얹어주시면 모든 게 잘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건대 그러한 지식의 빈곤 상태에 있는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수천 명의 영혼을 맡기시는 것은 오히려 위험한 일입니다. 사람의 심리를 이해하고 그들을 이끌 훈련이 되어 있지 않다면 당신은 그들이 일으킬 수 있는 문제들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단순히 성경 구절 몇 개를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이 이끌 조직이 겪게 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지혜와 역량이 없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먼저 가르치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몇몇 사람만 편애하여 그들을 높이시고 나머지 사람들은 평범함 속에 버려두신 것처럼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는 신자들을 볼 때면 제 마음이 아픕니다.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부요하시도다. 물론 하나님께서 어떤 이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떤 이에게는 두 달란트를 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수준에서든 백 퍼센트의 열매를 맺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주신 것에 대한 충성됨을 기준으로 평가하십니다. 두 달란트 받은 자에게 다섯 달란트를 더 내놓으라고 요구하신다면 그것은 불공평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섯 달란트로 다섯을 더 남긴 자에게 하셨던 칭찬을 두 달란트로 둘을 더 남긴 자에게도 동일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말을 마음 깊이 새기십시오. 당신의 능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시간 투자, 지적인 시간 투자, 그리고 육체적인 에너지 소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위대한 삶을 준비하고 싶습니까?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영으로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준비를 하십시오. 당신의 기도 시간, 즉 영 안에서 능력을 쌓는 그 풍성한 기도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영적으로 강건한 힘을 꾸준히 길러온 기록이 없다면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영적인 무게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 거대한 산을 통째로 짊어지게 하는 것이 불공평하듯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열방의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음을 보실 때 결코 그 짐을 맡기지 않으실 것입니다. 어떤 가정들은 가족 구성원들이 스스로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결코 일어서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남자들은 게으르고 여자들은 당연하게 받으려고만 합니다. 부모는 무관심하고 자녀들은 서로를 탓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모두가 자신들이 성장하지 못하는 궁극적인 이유를 악한 영들에게 돌립니다. 아마 악한 영들조차도 놀랄 것입니다. 우리가 한 일도 있지만 하지 않은 일도 있는데 어떻게 모든 것을 우리 탓으로 돌리는가? 우스갯소리 같지만 이 메시지의 핵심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을 탓하는 것은 매우 쉽고 편리한 변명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법정에 세울 수도 없고 그들이 나타나서 그건 내 거짓말이야 라고 반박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평범함에 머무는 자들의 가장 흔한 변명은 바로 영적인 세계로 책임을 전가하는 것입니다. 왜 발전이 없나요? 아, 제가 예전에 이런 꿈을 꿨는데 악몽에 시달려서요. 좋습니다. 그 악몽을 제외하고 당신은 무엇을 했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큰 돈을 줘도 그는 금세 그 돈을 자신과 어울리지 않는 부자들과 어울려 식사하는데 탕진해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의 현실은 그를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자리에 있을 자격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단순히 하나님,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기로 말입니다. 대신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의 역량을 키워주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사람들을 보내셨을 때 제가 진정으로 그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저의 그릇을 넓혀주소서. 우리 주변 세상은 쓰라림과 분노, 시기심으로 가득 찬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끌어내리는 것에서 쾌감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실함이라는 대가를 치를 때 하나님께서 보상하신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주는 모든 이에게 부여하시지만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이 거저 주어지는 선물은 아닙니다. 어떤 것들은 분명한 보상입니다. 당신이 고작 오 분 기도하면서 졸고 아무렇게나 인생을 살고 되는 대로 살아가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당신이 잠든 시간에 깨어 열방을 위해 기도하고 몇 시간씩 말씀을 연구하며 지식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신 재판장이십니다. 부디 제 말을 들으십시오. 그분은 결코 똑같은 수준의 은혜를 모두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정치인처럼 인기 투표를 하지 않으십니다. 다른 이들이 멘토에게 자신을 복종시키고 배우는 동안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겸손히 앉아 영상을 보고 배우고 당신의 영을 세우고 역량을 키우십시오. 하나님의 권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주술이나 부적 같은 것일까요? 당신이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 서서 선포할 때 온 우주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을 존중하여 그대로 이루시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이 사실을 당신의 영에 깊이 새기십시오. 당신이 누군가의 삶을 향해 운명의 문이 열릴지어다 라고 선포했을 때 그 문이 실제로 열리게 하려면 어떤 종류의 희생이 필요한지 아십니까? 제가 제 개인적인 희생의 이야기들을 나누기를 꺼리는 이유는 그것이 종종 제 의도와는 다르게 그저 자신을 자랑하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여러분 앞에 서 있는 이 사람이 치러온 희생의 대가들을 나눌 수만 있다면 여러분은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단순한 행운이라고 믿는 것이 얼마나 악한 생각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한 세대가 당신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만들고 싶다면 그것은 소셜미디어에 영상을 올리는 것 이상의 무엇인가가 필요합니다. 젊은 세대들이 이러한 값싼 생각의 쓰레기 더미에서 벗어나 영에 투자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이 당신의 삶에 서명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 땅에서 헛되이 시간을 낭비하게 될 것입니다. 금식의 희생, 기도의 희생, 심지어 당신에게 불편함을 줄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희생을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얼마나 많이 고통스러운 지시를 하셨는지 모릅니다. 이것을 주어라. 저것을 비워라. 이렇게 행하라. 때로는 인간적인 이성으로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떤 계절이 끝나고 새로운 차원의 문이 열릴 때 하나님께서는 신호를 주십니다. 기도에 대한 비상한 갈망, 드리고자 하는 비상한 마음, 혹은 어둠의 왕국으로부터 오는 이례적인 공격. 이런 것들은 한 계절이 끝나가고 있음을 알리는 징표입니다. 갑자기 사람들 곁에 있기 싫어지고 혼자 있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영적 신호를 이해하지 못하면 당신은 계속해서 시간을 낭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을 펴라고 말씀하실 때마다 그것은 당신 손에 있는 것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가져오실 것 때문임을 저는 경험으로 압니다. 그 희생과 함께 저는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저를 위한 또 다른 차원의 문이 영원히 열렸습니다. 사람들은 그냥 성장하지 않습니다. 무언가를 세우기 위한 대가를 치르는 희생. 당신은 그것을 겪을 의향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셔서 앞으로 삼 개월 동안 매일 밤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오직 나와 너만 만나는 시간을 갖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당신을 위한 언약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업가일지라도 말입니다. 하나님, 그런 건 목사님들한테나 말씀하시고 저는 돈 버는 법이나 가르쳐 주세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당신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 수십억의 재물이 당신에게 왔을 때 악한 영들이 그 돈의 출처를 보고 당신의 사업을 찾아와 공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업가에게 삼 개월간 돈 이야기는 접어두고 금식하고 기도하며 영적 역량을 키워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사업의 문이 열리면 사람들은 당신이 그저 멋진 양복을 입고 다니는 줄로만 알겠지만 당신은 희생을 통해 자신을 거룩한 사역의 반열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년과 남자를 가르는 차이입니다. 대가를 치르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것은 우리 세대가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언어입니다. 뭐든지 빨리, 즉각적으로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성경책을 몇 번이나 완독했는지 아십니까? 제 예전 성경을 펼쳐보면 온갖 메모와 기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드리기 위한 공부의 흔적입니다. 제가 성경 구절들을 인용하고 다른 번역본에서는 어떻게 말하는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그것이 단순한 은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 말의 의미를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열방을 다스리는 권세와 권위를 원한다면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머물러야 합니다. 성령님과의 깊은 교제의 기록이 없다면 당신은 세상에 나가 자신을 부끄럽게 만들 뿐입니다. 바울은 고백했습니다. 나는 내가 믿는 자를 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당신이 금식할 때 상 주시는 분께서 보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기도할 때 상 주시는 분께서 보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누군가 뇌물을 주고 높은 자리에 오르라고 유혹할 때 아니오라고 말하고 그로 인해 당신의 자녀들이 일 년 동안 고통을 겪을지라도 상 주시는 분께서는 보고 계십니다. 만약 당신이 이 상 주시는 분을 알지 못한다면 타협은 달콤하게 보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위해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도 미성숙한 센 현시와 섣부른 노출을 버리고 운명을 위해 사람이 만들어지는 그 자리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무대는 리허설을 위한 곳이 아니라 준비된 자가 자신을 나타내는 곳입니다. 리허설을 하고 싶다면 광야로 가십시오. 그곳에서 사자와 곰을 죽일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골리앗 앞에 서서 시험 삼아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시행착오는 당신을 파괴할 것입니다.
사자와 곰과 싸우며 전쟁의 기술을 익히십시오. 골리앗 앞에 섰을 때는 그를 쓰러뜨릴 단 한 번의 기회뿐입니다. 사업가이십니까? 당신의 산업 분야에서 최고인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겸손하게 그들에게 배우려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면 모두가 다 동료일 뿐이라는 교만에 빠져 있습니까? 동료 의식이라는 정신 상태에서 벗어나십시오. 그것이 우리 세대의 많은 사람들을 주저앉게 만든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전쟁의 폐허 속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뤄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분들의 피와 땀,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의 원리도 이와 같습니다. 편안함은 당신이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누리는 것이지 출발할 때 찾는 것이 아닙니다. 밤에 다른 이들이 잠들어 있을 때 당신은 깨어나 기도하십시오. 아버지, 제 운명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가문에서 태어났지만 저는 이 가문의 구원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앞으로 칠 개월 동안 매일 밤 두 시간씩 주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당신이 작은 방에서 그렇게 기도할 때 걱정하지 마십시오. 상 주시는 분께서 지켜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상의 계절을 계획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당신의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네 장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물으셨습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당신의 손에는 영향력을 만드는데 사용될 무언가가 항상 있습니다. 그 지팡이를 땅에 던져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분께 온전히 내어드릴 때 그 지팡이는 이적을 행하는 능력을 더 쉽게 됩니다. 기름 부으심의 가치는 준비된 그릇 위에 임할 때 드러납니다. 다시 말하겠습니다. 기름 부으심의 가치는 준비된 그릇 위에 임할 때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실 때 기름을 붓기 전에 먼저 당신을 다듬으십니다. 권능을 기다리는 동안 예루살렘에 머물며 기도하십시오. 권능을 기다리는 동안 게으르지 마십시오. 리더십 기술을 계속 연마하십시오. 인간관계 기술을 연마하십시오. 탁월한 설교자가 되기 위해 계속 공부하십시오. 팔짱을 끼고 앉아있지 마십시오. 밤에 일어나 책을 사고 온라인으로 쓸데없는 것을 보지 말고 당신의 운명과 관련된 가치 있는 자료들을 찾으십시오. 그 모든 훈련이 바로 상 주시는 분의 사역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가시성을 부여하실 때 사람들은 당신이 어디에선가 갑자기 나타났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틀렸습니다. 아무 데서도 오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제 삶에 은혜로이 행하신 일들을 보며 저는 진정으로 겸손해집니다. 제 삶이 다음 세대에게 교만을 심는 대신 자신을 마케팅하는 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헛된 일이며 진정한 가치를 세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는 영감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손에 하나님께서 쥐어주신 것은 당신의 운명의 문을 열기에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며 당신이 가진 것을 폄하하는 일을 멈추십시오. 정제되지 않은 상태의 것은 무엇이든 보상받을 가치가 없습니다. 원유를 보십시오. 가공되지 않은 상태의 원유는 그 냄새만으로도 사람을 멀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정제되고 나면 수많은 자동차들이 몇 시간씩 줄을 서서 그 기름을 사갑니다. 당신이 가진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제되지 않았을 때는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눈물과 땀으로 그것을 갈고 닦을 때 세상이 줄을 서서 찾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을 도울 자는 이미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당신을 찾아왔을 때 당신이 여전히 변명하고 남을 탓하며 질투와 분노에 사로잡혀 자신을 개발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발견한다면 그들은 다시 돌아가라는 명령을 받을 것입니다. 제발 올해는 그들이 다시 찾아왔을 때 당신이 여전히 변명만 늘어놓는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가 문제였어요. 우리 집안 환경이 나빴어요. 라는 핑계를 멈추십시오. 과거의 아픔은 이해하지만 당신보다 열 배는 더 끔찍한 경험을 겪고도 자신을 재창조하여 일어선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한 사람에게는 아버지의 부정적인 모습이 만약 내가 가난한 집안에서 왔다면 가난한 집안이 나에게서 나오게 하지는 않겠다는 도전과 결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평생의 변명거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회개하고 다시 일어서십시오. 당신 운명의 운전대를 잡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결단으로 당신의 삶을 목적지로 몰아가십시오. 훈련의 계절은 매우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 시절이 바로 오늘을 만든 날들이었습니다. 기도로 자신을 비우고 금식으로 자신을 비우고 열정과 불의 기준을 높이십시오. 잘하고 있을 때조차도 마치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채점 기준을 더 높이십시오. 사랑하는 다음 세대여, 제 말을 들으십시오. 값싼 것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가야 할 길은 멀고 올라가야 할 높은 곳이 있습니다. 당신이 세워질 때까지 머무른다면 공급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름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승리의 입성을 위해 나귀를 어디서 구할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저 당신의 은사와 재능이 개발되도록 하십시오. 단 하루 만에 하나님은 문을 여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당신의 기도가 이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저를 빚어주소서. 제 안에 교만을 제하여 주시고 안일함을 제하여 주시며 얄팍한 변명들을 거두어 주소서. 제 삶이 평범함에 머무는 것을 거부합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저는 평범한 사람으로 남기를 거부합니다. 이 시간 당신의 삶을 묶고 있던 낡은 사고방식과 변명들이 떠나가고 위대한 부르심을 향한 거룩한 결단이 당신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당신의 눈물과 땀방울을 기억하시는 상 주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당신의 삶에 새로운